걸어.
형님, 불안하지 않을까 이거?
이거? 아이, 괜찮아 이 사람아. 안 끊어져. 걸어. <laughs> 걱정을 이 사람하고. 자,
올려!
걸어.
형님, 불안하지 않을까 이거?
이거?
손상된 슬링벨트 사용. 유도로프 미사용. 줄걸이 작업 시 슬링벨트 파단으로 인해 발생한 사고. 줄걸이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고 작업합니다. 인양 작업 시 인양물 하부에 들어가지 않습니다. 작업 시 반드시 유도로프를 사용하여 작업합니다. 중량물 인양은 작업 지휘자의 지휘와 신호수의 신호에 따라 작업합니다.